됐어?
와, 너무 멋지다. 행복한 식사를 하세요. 완전 사진 끝내준다. 우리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.
그쵸. 제가 빨리 출발해야 돼.
음.
어머니 뭐라 했는지 알아? 아닌 거 애가 살이 다 그렇게 들어요. 네, 사진이 왜 이 정도 희생 감사하지? 어, 저녁에 윤서 데리러 와야 돼. 몇 시에 끝나?
원주에 지금 인스타에서 hot place라고 합니다. 하모니. 지금 딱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봐서는 다음 주까지
응, 다섯 시 반?
커피가 나왔네요. 음, 뭐 잔은 제가 좋아하는 잔은 아니네요. 요새 감성은 아니네요. 볼 거는 view밖에 없네요. 와, 네, 드십시다. 자, 건배. 와,
전 배고파요.
아, 맛있다. 약간 탄내 난다. 난 달콤한 향 좋아하잖아. 작년에는 임신을 하고 사진을 찍더니 올해는 파스타를 <laughs> 돌리면서 사진을 찍네요. 행복하시겠어요. 음, 우리가 지금 행복한 시간이야. 인생에서. 엄마는 그렇게 생각해. 엄마도 엄마의 엄마와 이렇게는 즐기지 못했지만 나름 추억을 만들었었지. 그래서 엄마가 얘기했었다 그랬잖아. 네가 돈 써주니까 좋았다고. 엄마가. 처음엔 돈 쓰지 말라 그러더니 나중에는 돈 써주니까 좋다고. 난 그거 이해해.
엄마가요?
음, 왜냐면 부모님이 왔으면 돈 써주고 이렇게 용돈들을 이렇게 즐거움을 줘야 되는데 부담되면 안 돼. 그래서 엄마가 용돈 통장을 따로 만들어 그랬잖아.
음.
부담되면 오는 게 싫거든. 어. 매달 그 지출하는 액수가 있잖아. 네, 그라시아스, 그라시아스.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